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엘디는 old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오엘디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엘디는 ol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hold, hold, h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손이나 팔로 잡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오엘디가 들어있고요. 오엘디는 ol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old, bold, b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용감한 또는 대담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오엘디가 들어있고요. 오엘디는 ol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cold, scold, sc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야단치다, 꾸짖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오엘디가 들어있고요. 오엘디는 ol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old, fold, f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수건이나 옷을 접다, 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오엘디가 들어있고요. 오엘디는 old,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ld, cold, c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추운 또는 차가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nk 인데요. 발음은 ink, ink가 아니라 ink. 그러면 이번에는 ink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ink는 ink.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link, blink, bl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눈을 깜빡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아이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엔케이는 ink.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ink, drink, dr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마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아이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엔케이는 ink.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link, link, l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연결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아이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엔케이는 ink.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ink, sink, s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싱크대, 우리가 그릇을 닦을 수 있는 싱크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아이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아이엔케이는 ink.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ink, wink, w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윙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old, hold, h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손이나 팔로 잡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old, bold, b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용감한, 대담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cold, scold, sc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야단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old, fold, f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수건이나 옷을 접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ld, cold, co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추운, 차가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link, blink, bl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눈을 깜빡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ink, drink, dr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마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ink, link, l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연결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ink, sink, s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싱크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ink, wink, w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윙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